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엔비에이 덴버 너게츠 대 엘에이 클리퍼스 경기 분석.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삼 위를 기록한 덴버는 개막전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이 대 백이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니콜라 요키치가 이십구 득점 십사 어시스트 십오 리바운드로 분전했지만 원 포제션 게임에서 수비 집중력이 마지막에 흐트러졌고 필드 버저 비터를 허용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던 경기. 백코트 에이스 자말 머레이의 야투도 림을 벗어나는 횟수가 늘어났고 하프코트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는 상대 수비벽을 넘지 못했던 상황. 지난 시즌 파이널 진출을 이끌었던 핵심 자원이 되는 제라미 그랜트, 메이슨 플럼리, 토리 크레이기 동시에 나가면서 프런트코트에 생긴 공백이 표시가 났고 주축 선수들의 휴식 구간을 책임져야 하는 세컨 유닛의 실점 억제력이 떨어졌다는 것이 부담으로 남게 된 패전의 내용. 지난 시즌 서부 컨퍼런스 이 위를 기록한 엘에이 클리퍼스는 개막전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엘에이 레이커스 상대로 백십육 대 백구 승리를 기록했다. 팀의 원투펀치가 되는 카와이 레너드와 폴 조지가 코트를 지배했고 마커스 모리스가 결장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자신의 몫을 해냈던 경기. 대인 압박 수비, 이 삼 포메이션 지역 수비 모두 강한 위력을 발휘하면서 승부처의 상대 득점을 지켰고 루 윌리엄스의 알토란 활약도 나왔던 상황. 주바치와 서지 이바카가 센터 포지션 매치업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덴버는 지난 시즌 파이널 진출을 이끌었던 선수 구성을 지켜내지 못한 공백이 개막전에서 나타났다. 반면 엘에이 클리퍼스는 팀의 원투펀치가 되는 카와이 레너드와 폴 조지가 최상의 컨디션을 동시에 보여준 상황. 덴버의 외곽 수비 로테이션이 빠르지 않았던 만큼 엘에이 클리퍼스가 삼 점 슛으로 덴버의 밀집 수비를 깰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며 엘에이 클리퍼스 승리를 예상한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